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의 드라이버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PC에 그래픽카드 드라이버가 설치되어 있는지부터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확인하는 방법은요. 여기 윈도우 시작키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 주시고요. 장치 관리자로 이동해서 여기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클릭하고 나면 그래픽카드 드라이버에 관한 정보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 기본 디스플레이 어댑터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면 그래픽카드 드라이버가 설치되지 않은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래픽카드의 드라이버를 새로 설치를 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픽카드의 모델명을 알고 있는 경우에는 엔비디아 홈페이지로 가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검색하면 되지만, 그래픽카드의 모델명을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에는 CPU-Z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래픽카드의 모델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CPU-Z를 검색해 주시고요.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밑에 하단에 보이는 이 셋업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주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진행해 주시고요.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줍니다. 실행 과정이 진행되면 계속 넥스트를 눌러서 프로그램 설치를 완료해 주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주면 됩니다. 이렇게 CPU-Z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CPU와 메인보드, 메모리, 그리고 그래픽카드에 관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래픽을 눌러주게 되면요. 그래픽카드의 모델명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제 그래픽카드의 모델명을 확인했으니까요. 엔비디아 홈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그래픽카드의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래픽카드 모델명을 확인했으니까요. 엔비디아 홈페이지로 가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엔비디아 드라이버를 검색해 주시고요. 검색 결과창에서 엔비디아 드라이버 다운로드로 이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제품 유형에서 지포스를 확인해 줍니다. 제품 시리즈로 가서 앞에서 확인했던 그래픽카드의 모델명 20 시리즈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3060이라든가 3070 시리즈는 30 시리즈, 4070 Ti라든가 4070 시리즈는 40 시리즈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노트북이 붙어있는 경우는 노트북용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20 시리즈 옆에 아무것도 없는 모델명을 선택해 주시고요. 제품 계열에서는요, 앞에서 확인했던 정확한 모델 시리즈인 2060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운영체제는 본인의 운영체제를 선택해 주면 되고요. 그리고 다운로드 타입은 게임의 경우는 게임 레디 드라이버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고 검색을 눌러주면 게임 레디 드라이버가 나타나게 되고요. 배포 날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운영체제에 관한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다시 확인하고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새 창에서 동의 및 다운로드를 눌러주시고요. 다운로드가 완료되는 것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됐으면요, 이제 파일을 실행을 시켜 주시고요. 실행된 파일이 작동될 수 있도록 OK를 눌러 주시고요. 이렇게 드라이버 설치 과정이 진행되면요, 시스템 호환 검사를 마쳤고요. 그리고 설치하는 방법도요, 엔비디아 그래픽 드라이버 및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로 바로 설치를 해주셔도 되고요. 깔끔한 설치를 원하시면요, 요 엔비디아 그래픽 드라이버를 클릭을 해서 동의 및 계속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빠른 설치를 눌러서 다음을 눌러주면 그래픽 드라이버 설치 과정이 진행됩니다. 자, 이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을 닫아주시고요. 그래픽카드 드라이버가 설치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에서처럼 윈도우 시작 단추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 주시고요.
장치 관리자로 이동을 해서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클릭해 줍니다. 앞에서 확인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렇게 모델명이 나와 있는 그래픽카드 드라이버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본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설치 방법은요, 가장 기본이 되는 설치 방법이고요. 윈도우 업데이트라든가 다른 드라이버 설치 방법으로 오류가 났을 때 이 기본적인 방법으로 드라이버를 설치해주면 해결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방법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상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다운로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